퐁에 위치한 100년 넘은 전통 주조소는 전 세계적으로 유명한 고급 시계 제조업의 중심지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이 주조소에서는 위그냉 씨 가족이 3대째 올림픽에서 사용되는 라스트 랩 벨이라는 종을 만들어 오고 있습니다. 위그냉 씨의 조부는 1980년 모스크바 올림픽을 위한 종 제작을 시작했으며 그 전통은 지금까지 이어져 내려오고 있습니다. 저는 2020년 도쿄 올림픽을 위한 종 제작을 맡게 되었으며 이를 통해 가족의 전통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 주조소에서는 섭씨 1 250도에서 청동을 녹여 금속 틀에 부어 전통적인 방식으로 종을 하나하나 정성껏 제작합니다. 이 과정은 수작업으로 이루어지며 각 종은 높이 20cm, 너비 14cm의 일정한 크기로 제작됩니다. 또한 올림픽 오륜 장식과 개최 연도가 종에 새겨져 있습니다. 이 종은 육상, 사이클, 복싱 등 다양한 트랙 종목에서 마지막 바퀴를 알리는 역할을 하며 울립니다. 같은 모델의 종이라도 각각의 틀에서 제작되기 때문에 모든 종은 고유한 소리를 내게 됩니다. 위그냉 씨는 온 인류의 스포츠 축제에 참여할 수 있는 것을 가족의 큰 영광으로 여기고 있으며 현재 파리 올림픽 공식 종 제작을 마친 상태입니다. 앞으로 그는 올가을부터 2026년 밀라노 코르티나 담페초 동계 올림픽을 위한 공식 종 제작에 착수할 예정입니다. 라쇼드퐁 주조소는 그동안 수많은 올림픽과 다양한 국제 스포츠 대회에서 사용된 종들을 제작해왔으며 그 전통과 명성은 전 세계적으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주조소의 기술과 장인 정신은 오랜 시간 동안 축적된 경험과 노하우로 뒷받침되고 있습니다. 종을 만드는 과정은 매우 정교하며 섬세한 작업이 요구됩니다. 청동을 녹이는 단계에서부터 틀에 부어 모양을 만드는 과정, 그리고 마지막으로 소리를 조율하는 단계까지 모든 과정이 완벽하게 이루어져야 합니다. 이러한 과정 덕분에 라쇼드퐁 주조소에서 제작된 종은 언제나 높은 품질을 자랑하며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고 있습니다. 위그냉 씨는 우리는 종 하나하나에 우리의 혼을 담습니다. 이 종들이 울릴 때마다 우리는 우리의 역사를 기념하고 앞으로 나아갈 힘을 얻습니다. 라고 말합니다. 이처럼 라쇼드퐁 주조소는 단순한 종 제작을 넘어 전 세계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는 특별한 장소입니다. 지금부터 잠시만 주목해 주시길 바랍니다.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특별히 준비했습니다. 항상 여러분들에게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슈와 뉴스만 챙겨보셔도 충분히 돈을 벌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러분들 여기 보이시는 제 채널의 영상들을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단지 뉴스 영상만 보고 아무 생각이 없으신가요? 그렇다면 아주 잘못된 것이라 생각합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제가 4월 5월에 뭐라고 말씀을 드렸나요? 지금은 반도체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 뉴스만 보고 넘기지 마시고 투자 쪽으로 생각을 봐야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런 썸네일을 영상을 통해서 많이 보셨을 텐데요. 이런 반도체 이슈가 되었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반도체는 무엇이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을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릴 수 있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부자들이 봤을 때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사회적 이슈를 관심있게 챙겨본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지난번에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를 진행했었는데요. 100% 무료로 진행을 했고 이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독 문자 메시지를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반도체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 한 종목을 드렸습니다. 4월 말 시지트로닉스를 추천을 드렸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사진을 보시면 정확히 얼마에 매수하고 어떤 종목을 사야 하는지, 어느 지점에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는데요. 실제로 많은 분들께서 수익을 보셨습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4월 말에 시지트로닉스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며칠이 지나지 않고 이렇게 주가가 2배 이상 급등이 나왔습니다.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셨습니다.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이번에 이슈가 되고 있는 주식 중에 앞으로 대장주의 구시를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상승할 한 종목을 시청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자 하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주변의 주식에 투자하는 분들에게 추천을 해주셔도 되고, 연세가 있으셔서 투자가 어려우신 분들은 이 종목을 가지고 자녀분에게 한번 사서 수익을 내봐라 이렇게 조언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시는 시청자분 중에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남녀노소 시간대 상관없이 이렇게 상단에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전화번호 010-5638-2209 똑같이 무료 추천 급등 주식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 해드리는 것도 아니고 부담없이 구독 문자 보내주시면 되십니다. 다른 것을 바라는 것이 아닙니다. 수익이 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